차 있나? 없네.
경찰서로 한번 갔다.
오케이. 빨리 총, 빨리 빨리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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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아, 총이 없어. 망했다. 아, 그럼 저 낙하산 거 잡을 수 있는데, 아. 어, 렉 보소. 야, 어리 내렸냐?
경찰서에 한 명.
밑에 위에.
밑에. 아, 지금 올라가고 있을 거야. 난 뺀다. 어떻게 나오는 템이 구급상자 하나밖에 없냐.
있다. 아, 괜찮다.
아, 나 지금 도와주러 못 가.
아.
도와주러 못 가.
경찰서 2층 있다. 복도 지나갔어. 아, 너, 나구나, 완전히.
어. 총이 나와야지 뭘 싸우던 말든가지.
뭐지, 왜 렉 걸리지? 킬. 딱 앞에서 버티고 있었네.
참 5mm 총 존나 겁나 안 나오네.
아, 총이 안 나와.
나 아까 애들 사운드 한번 가볼래?
가보자.
차로 와, 차.
일단 저건 안 보이는데.
걔네들 뺐어 벌써. 파밍 다 끝나고. 우린 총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. 총 하나 정도 나가 있겠지.
자, 버기! 오른쪽에. 80. 아, 버기래. 오, 왔다. 그냥 지나나? 그냥 갔다.
오케이. 그럼 빨리 차, 총만 바꾸고 오자. 총만 빠르게 바꾸는 것도 오케이.
너 위치 알아?
알아. 차 터졌으니까 시체가 근처에 있겠지. 없으면 말짱 파밍.
아, 있다.
여기 있네. 총알 많네. 아, 형이 M16 쓰게?
아, 니가 써.
아, 아니야, 나 AKM 있으니까.
아이, 뭐자는 거야.
아니야, 형 M16 쓸지 몰라.
어, 잠깐만, 총 맞겠다. 아, 됐다. AK 가져가.
아니, 형 써. AKM 있어. 어. 아니, 나 형이 M16 쓰다 들었지.
아, 그럼 나 AK 쓴다?
아, 형 M16 써.
아이씨, 뭐자는 거야.
아까 나 형이 M16 가져갔길래 형이 나 AK 쓸 줄 알았어. 아, 뭐 여기 M16 있네. 미친.
별도 없는데. 사별 있냐, 거기?
다들.
없네. 아, 미니 14. 아, 근데 별이 없잖아. 가자.
그리고 얘를 가져갈까? 파밍은 성공적이었다.
4별만 나와서 좋았을 건데. 아.
총알 더 가져갈까?
뭐?
총알 더 가져갈까?
총알, 뭔 소리야?
형 나와봐. 형.
어. 나왔어. 여기 있어?
여기 있지 뭐.
있다, 있다, 있다. 기절.
나이스.
킬. 바다 쪽에 있을 거야. 바닷가 쪽에.
둘이 싸운다. 오케이. 형, 우리가 유리해, 우리가 유리해. 여기 사서 하면 돼.
바위 뒤, 바위 뒤, 바위 뒤, 바위 뒤, 바위 뒤. 바위 뒤, 저, 보이지? 저 바위.
지금 바위 뒤도 있고, 지금 애니 방향에도 있어.
애니 발견? 나머지 어디 있지? 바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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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가.
뭐야. 대가리 날라가네.
아, 맞았어?
형, 음료수 남는 거 있어?
없어. 아, 하나 있어.
아, 형 쓰라.
맞으라고?
아, 형 쓰라는 게 아니라 형 갖고 있어.
우리 차 있는 쪽에 있는 것 같은데.
아닌걸?
우리 차 있는데. 어, 저쪽에. 어디서 온 거야? 나무 뒤? 아, 나 MC 있었지? 해변가, 해변가, 해변가. 조심해라. 운이다. 왜 안 맞아? 저 나무 벽 있는데 뒤에 있어.
어.
무서운데?
잠깐, 저기 두 명 있고, 그럼 나머지 한 명 어디 있어?
한 명 저기 S 150, 160 쪽에. 엎드렸다.
형, 일단 저 나무 계속 쏴. 저 나무 부셔.
본다. 한 명 저 해운소 쪽에 있는데.
지켜야
아, 가야 되네. 나 오늘 잘 맛있게. 아, 어.
먹어.
아, 너 마셔, 너 마셔.
아니, 됐어. 형 먹어. 나 지금 뚝배기도 없어, 안 돼.
저 혼자야?
형, 나와.
어.
2대1, 2대1, 2대1이야.
어.
기워지마, 기워지마. 그냥 일어서. 어차피 위치 다 들켰어.
아, 알아. 저 아까 우리랑 교전에 죽었나? 잠깐만 있어봐. 좀 기다려봐, 좀 기다려봐. 쟤 죽었나?
다 죽었어, 죽었어.
그럼 바닷가 쪽에 뭐 보면 되겠네?
확실히 죽었어. 이 새끼 어디 있는 거야?
아, 아닌데? 아, 저기 있냐? 아, 오케이. 이겼다. 몇 킬 했냐?
<laughs> 2kill.
2kill? 나도 2kill. Nice.
아, 딱 역할을 나눠서 했죠.
근데 이상하다. 아까 M16 탄속 빠른데 왜 걔 쐈을 때 왜 맞다가 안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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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지? 알 수 없네.
<laughs> 배열이 나와서 제대로 안 보여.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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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능선 위에 내림. 킬. 오우씨.